혹시 본인이 당뇨가 아닐까 하는 의심되는 증상이 있으신가요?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한다면 당뇨약을 안 드시고 좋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옥헌 한의원 김진형 원장입니다. 오늘은 당뇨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궁금하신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당뇨가 의심되는 증상이 어떠한 것이 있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평소 때보다 이 목이 자주 말라서 물을 많이 드시게 되거나 음식을 많이 먹어도 공복감이 쉽게 들면서 자주 과식을 하게 되거나 또 소변량이 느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 심해지게 되면 오히려 체중이 줄면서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기도 하고 이 피로와 무기력감, 그리고 자주 졸리거나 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혈당이 많이 높지 않은 경우에는 대부분 특별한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당뇨의 종류와 진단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일형 당뇨 같은 경우에는 인슐린 자체의 분비가 되지 않는 경우로서 주로 췌장의 인슐린 분비 세포의 유전적 이상으로 인해 면역체계가 세포를 공격해서 췌장의 기능을 망가뜨리는 자가면역 질환의 결과로 나타나는 경우가 흔한데, 주로 이제 소아 당뇨가 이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당뇨는 이제 이형 당뇨를 말하는데요. 인슐린 자체의 분비는 정상이거나 오히려 많은데 세포가 인슐린을 못 받아들이는 인슐린 저항성이 문제인 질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소변 검사 중에서 요당 수치가 양성이거나 이러한 당뇨병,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증상이 있을 경우에 혈당 검사를 실시하게 되는데, 우선 첫째로 여덟 시간 금식 후에 공복혈당이 백이십육 이상인 경우, 또 무작위로 측정한 혈당 수치가 이백 이상이면서 전형적인 그러한 당뇨 증상이 있는 경우 많이 하는 검사로서 당화혈색소 검사라고 해서 에이치 원, 에이치비에이원씨라는 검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삼 개월의 평균 혈당 수치를 말하는데, 그것이 육 점 오 이상인 경우에는 당뇨로 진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당뇨를 처음 진단받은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성인이 이형 당뇨를 처음 진단받거나 또 경계성 당뇨라는 말씀을 듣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평소 식이와 운동, 또 스트레스 관리와 같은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한다면 당뇨약을 안 드시고 좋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 초기 당뇨약을 드신 지 얼마 안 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관리를 잘 하시면 당뇨약을 줄이거나 끊으시면서 당뇨 관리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당뇨병을 진단받게 되면 이 평생 당뇨약을 반드시 먹어야만 되고, 또 혈당 수치를 측정해서 그 기준치를 넘지 말아야 한다는 치료 강박증 같은 것을 갖기 쉬우신데, 이 개개인의 각 장부의 부조화와 원인을 찾아서 개개인의 맞춤식 생활 습관하고 식습관을 개선하시게 되면 많이 좋아지실 수 있고, 그러한 부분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과자나 사탕, 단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당뇨에 걸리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 단 음식 자체가 당뇨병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단 음식의 경우에는 이 에너지 함유량이 많고 단 음식이나 이 고지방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또 비만이 되기가 쉽고 이로 인해서 당뇨가 오기 쉬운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 음식을 직접적으로, 단 음식이 직접적으로 당뇨가 오는 것은 아니지만 간접적인 영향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것이 좋고요. 기본적으로 이형 당뇨의 구십 퍼센트가량은 비만성 성인 당뇨인데 이러한 경우에 다이어트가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당뇨가 유전되는 것에 대해서 여쭤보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모든 당뇨가 유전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특별한 당뇨병에 한해서는 그럴 수는 있지만 오히려 유전보다는 이 소인이나 체질적인 부분이 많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식이나 운동 등 가족적인 환경에 영향을 받아서 이 부모님이 당뇨인 경우에는 그러한 가족적인 환경 때문에 이어서 당뇨가 될 확률이 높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간헐적 단식이 요즘 열풍인데요. 이 간헐적 단식이 결론적으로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데 평소에 비만하거나 체질 개선을 위해서 체중 감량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대사기능 개선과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경계성 당뇨나 아직 당뇨 전 단계 또 당뇨약을 먹기 전이라면 이를 통해서 체중을 줄이고 대사기능을 좋게 해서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그러한 방법이 좀 본인한테 안 맞는다고 하면 여덟 시간에 식사하고 열여섯 시간 동안 공복 상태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보통 기상 후에 오전부터 오후까지 한 여덟 시간 정도 일식과 간단한 간식 혹은 이식으로 챙겨 먹으면서 오후부터 그 다음날 아침까지 한 열여섯 시간 정도를 공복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당뇨약을 드시거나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는 경우에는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이 저혈당이 올 수도 있고 폭식 후 고혈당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인슐린 수치가 요동쳐서 혈당 스파이크로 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커피 같은 경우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성-, 물질이 들어있어서 혈관이나 혈관 합병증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이 탈수 증상이나 교감신경 항진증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교감신경이 항진하게 되면 쉽게 짜증이 난다든가 열이 오른다든가 화가 난다든가 이런 증상이 또 불면증이라든가 이런 증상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블랙이나 아메리카노 이런 부분들을 적절하게 조금씩 드시는 것이 낫고요. 인스턴트 커피나 설탕이나 프림, 크림, 시럽 이런 등이 들어있는 것은 오히려 혈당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면서 동시에 이제 커피와 함께 드시는 간식, 빵이나 쿠키 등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 불포화 지방산으로서 이 식품에서도 많이 섭취할 수가 있는데 이 생선에 많기 때문에 생선 섭취를 충분히 못할 경우에 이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가 있고 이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도 좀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해봐도 혈관에 붙어있는 찌꺼기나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물로 청소하기보다는 기름으로 청소하게 되면 찌꺼기가 더 잘 없어지기도 하고, 또 혈관 손상된 부분이 이렇게 기름기로 이렇게 잘 다듬어 줘야지 회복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더 쉽겠습니다. 당뇨에는 고기를 먹으면 안 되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당연히 드셔도 됩니다. 한국인은 밥이나 밀가루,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가 많기 때문에 고혈당이 쉽게 될 수가 있어서 이 삼 대 영양소 중에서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면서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생선이나 견과류, 또 좋은 양질의 고기를 드시면서 단백질과 양질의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전 모 방송에서 채식을 하는 것이 좋다, 또 육식만 하는 경우가 더 좋다 하는 것에 대한 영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골고루 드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채식이든 육식이든 골고루 드시면서 각자의 체질에 따라서 어떤 체질은 채식이 잘 맞는 체질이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육식이 더 맞는 체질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체질을 알고서 그 체질에 맞는 식사를 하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당뇨에 있어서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운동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운동에는 우리가 이제 유산소 운동과 저항성 운동이라는 것이 있는데, 유산소 운동이라는 것은 걷기, 조깅, 뭐 계단 오르기, 수영, 줄넘기 등 이 심폐지구력을 향상시켜서 혈액순환의 속도를 증가시켜 각 세포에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하고 노폐물의 배설도 원활히 하게 되면 이 혈당 감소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킬 수 있고, 향후에도 이러한 당뇨 합병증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저항성 운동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탄력 밴드 또 기구 운동을 통해서 근육의 면적을 증가시키는 운동을 하는 건데요. 이 근육을 발전시키게 되면 인슐린 대사와 어, 연관이 많고, 근육에서 또 에너지 대사 과정에서 혈당 저하에 도움이 되는 아, 그러한 중요한 기전이 있기 때문에 이 유산소 운동과 저항성 운동을 같이 병행해 주시는 것이 제일 좋고요. 일주일에 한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이상, 한 시간 정도 이상 하시주시는 것이 좋고, 또 시간적으로는 식후에 한 1시간 전후, 한 시간 이내에 하시주시는 것이 더 효과가 좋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또 평소 생활 습관에서 좌식을 많이 쓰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입식 책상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식이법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제때에 골고루 알맞게 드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제때에 먹는 것은 이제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인데요. 하루에 한 끼면 한 끼, 두 끼면 두 끼, 세 끼면 세 끼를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이 좋고, 끼니를 거르게 되면 결국은 폭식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이로 인해서 고혈당이 될 수 있습니다. 끼니를 거르게 될 경우 당뇨를 약을 먹거나 주사치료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저혈당이 될 수 있는데, 저혈당의 경우에는 아주 생명의 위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골고루 먹는 것은 이 정제된 가공식품의 탄수화물을 줄이고서 또 당지수가 낮은 것을 선택해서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것으로는 흰밥보다는 잡곡밥, 또 흰빵보다는 통밀빵, 또 찹쌀보다는 맵쌀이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채소류, 해조류, 또 각종 야채, 채소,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이 좋고요. 생과일이나 생채소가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오히려 나을 수가 있습니다. 당도가 높은 과일은 피하시는 것이 좋고, 한 가지 음식보다는 골고루 여러 가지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이 드시는 과식을 피하는 것이 좋고요. 조금씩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과체중이거나 비만인 분들은 적정 체중으로 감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집밥 경우에는 본인이 컨트롤 할 수 있는데 외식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외식할 때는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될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식의 경우에는 이 염분 함량이 높은 어, 찌개나 젓갈류, 탕류 섭취를 조금 줄이시는 것이 좋고요. 다양한 나물류를 섭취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비빔밥, 또 쌈밥 이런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이 밥 같은 경우에는 이 백미가 대부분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잡곡밥을 가지고 다니면서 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일식 같은 경우에는 이 생선회 섭취 같은 경우에는 어, 괜찮은데 이 초밥을 드실 때는 이 밥 양이 너무 과하지 않도록 체크하시고요. 또 튀김이나 조린 음식들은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식 같은 경우에는 빵이나 잼, 버터 등을 좀 피하시고 튀긴 고기보다는 구운 것이 낫고요. 같이 디저트로 드시는 케이크, 쿠키, 아이스크림은 최소한으로 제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중식의 경우에는 제일 주의하셔야 되는데 짜장면, 탕수육 같은 밀가루 음식이나 튀긴 음식이 탄수화물과 칼로리가 높고 지방과 염분의 함량이 많기 때문입니다. 분식 같은 경우에도 면류가 많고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 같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줄이시면서 단백질이나 채소를 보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패스트푸드의 경우에는 안 드시는 것이 제일 좋지만 어쩔 수 없이 드실 때에는 되도록 라지 사이즈보다는 스몰 사이즈로 드시고요. 튀긴 것보다는 구운 것으로 드시면서 첨가물이 되도록 최소한으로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음주의 경우에 이 알코올은 이 간에서 해독되는데 혈당 조절이 잘 되는 경우에는 하루에 한 잔 정도의 소량은 괜찮은데 비만한 경우 또 당뇨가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절대 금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밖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제가 댓글을 확인하니까 거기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